안녕하세요. 이번 KCC 금손 클라쓰를 촬영하게 된 ONDO STUDIO의 도예가 양현석입니다. 오늘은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를 활용하여 도자기 핸드 페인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4월을 맞이하여 봄에 어울리는 화병을 제작하고 화병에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로 컬러를 칠해보겠습니다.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 중 이번에 선택한 컬러는 연두 2번, 코랄 2번, 코랄 4번, 오렌지 4번, 그리고 화이트인데요. 봄에 어울리는 부드러운 파스텔 톤으로 공간을 화사하게 꾸며보고 싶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도자기용 안료가 아닌 실제 페인트로 칠을 해보는 건 처음인데요. 어떤 작품이 완성될지 너무 기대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흙을 물레판에 붙여준 후 흙을 중심에 맞춰주는 중심 잡기를 진행합니다. 이후 화병의 바닥이 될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화병의 벽을 다듬어주고 화병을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봅니다. 맨 윗부분은 가죽으로 부드럽게 마무리합니다. 건조를 거친 화병은 바닥에 두꺼웠던 부분을 도구를 이용하여 깎아낸 후 초벌을 진행합니다. 이후 초벌을 마친 화병은 원하는 색으로 유약을 입혀줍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를 활용하여 컬러를 칠해줄 예정이기에 투명유를 사용하겠습니다. 집게를 이용하여 도자기를 유약에 담갔다 빼준 후 재벌을 거치면 완성됩니다.
제일 먼저 핑크빛이 도는 연한 코랄 컬러로 과감하게 붓터치를 시작해봅니다. 매끄러운 도자기 위에 물감처럼 페인트가 잘 칠해져 자유로운 표현이 용이한 것 같아요. 이번엔 연한 컬러와 진한 코랄 컬러를 섞어 붓터치를 진행합니다. 즉흥적으로 다양한 색을 섞어 보았는데 색을 함께 섞으니 컬러가 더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페인트가 흘러내리는 표현도 재밌는 것 같아요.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는 1회만 칠해줘도 컬러가 선명했어요. 직접 제작한 도자기 화병에 페인트를 사용하는 건 처음이라 잘 될 수 있을까? 냄새는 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실내에서 작업하는 저에게도 냄새도 거의 나지 않아서 작업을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붓에 페인트를 너무 많이 바르면 흘러내릴 수 있으니 적당한 양을 조절해서 칠해주세요. 비비드한 색감의 오렌지 컬러도 함께 칠해 포인트를 주었어요. 점점 더 화사해지는 것 같죠? 이렇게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로 도자기 페인팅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고 빠르게 끝낼 수 있어 좋았습니다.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를 활용해서 작품을 제작하면서 느낀 점은 평소에 페인트와 도자기를 접목해 볼 생각은 하지 못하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하여 페인트와 도자기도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가지고 있는 도자기 화병에 변화를 주고 싶으시다면 페인트를 활용해서 내 취향에 맞게 나만의 화병을 꾸며보는 것은 어떨까요? KCC 숲으로올인원 페인트는 친환경 마크를 획득한 제품이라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금손클라쓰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ONDO STUDIO였습니다.